네, 안녕하세요. 이슬이 전문가입니다. 오늘은 이제 시장이 조금 조정을 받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어제 간밤에 이제 미국에서 나스닥, 다우 각각 1% 이상 하락 마감을 하게 되면서 오늘 국내 증시도 좀 영향을 받고 있는 그런 모습이죠. 일단 간밤에 좀 안 좋은 이야기들이 나왔습니다. 미국에서 이제 경제에 닥칠 어떤 허리케인을 준비해라 이런 발언이 나왔는데, 이 얘기가 뭐냐면은 결국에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감들이 다시 한번 가시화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좀 대비를 해야 된다. 이 정도 의미로 좀 풀이를 하시면 되겠는데요. 현재 미국 연준에서 그 경제 상황 보고서에서 어떠한 그 수요 부진이 언급되는 점도 굉장히 좀 부정적인 영향으로 다가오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되겠고요. 또 이제 금리 상승 부담도 여전히 우리의 발목을 잡고 있는 상황 중에 하나죠. 그렇지만은 좀 과도한 걱정이다라고 좀 보는 게 뭐냐면은 어찌됐든 지금 제조업 PMI라든지 아니면 소비자 심리지수 이런 제조업 지수들이 개선이 굉장히 좀 잘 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중국에서도 봉쇄 조치를 또 해제를 했죠. 그에 따라서 경기 부양책에 대한 기대감들도 좀 가시화가 되고 있기 때문에 이 긍정적인 부분에도 우리가 충분히 좀 주목을 해볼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일단 미국을 중심으로 이런 이제 침체에 대한 논쟁에 대한 부분들은 아무래도 계속해서 좀 변동성을 키워나가겠지만은 일단 지표상으로 봤을 때 침체상 증거가 조금 부족하지 않나라는 판단입니다. 어쨌든 지금 valuation상 또 이제 어떠한 그런 진입 메리트도 굉장히 좀 높아지고 있는 그런 부분들을 좀 감안을 해본다면은 현 시점에서는 과도하게 너무 겁을 먹고 보수적인 태도는 좀 취할 필요가 없다. 이렇게 좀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굉장히 좀 잘 가고 있죠. 네, 수출이 잘 되고 있는 상황이고, 수출뿐만이 아니라 현재 PMI 지수, 제조업, 서비스업 지수 모두 다 전부 다 이제 시장 예상치보다 훨씬 지금 높게 또 발표가 된 거고요. 결국에 이게 뭐냐면은 지금 악재와 호재가 좀 공존을 하고 있는 시장이지 않을까라는 판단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각종 이런 경제 지표 부분들이라든지 또 중국의 어떠한 경기 회복 상황들을 이제 감안을 좀 해보면은 너무 이제 과도한 걱정은 할 필요가 없다. 네, 이렇게 좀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뭐 그 수출도 오히려 뭐 코로나 이전 수준으로 지금 돌아가고 있고 더 높이 상승을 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좀 활발한 흐름이죠. 지금 5월 수출이 한 21% 가까이 전년 대비 증가를 했습니다. 그죠? 근데 이제 원래 전문가들이 예상치를 19%로 봤단 말입니다. 네, 19%. 근데 지금 예상치보다 훨씬 높게 나온 수치죠. 요런 것들을 본다면은 충분히 네, 좋은 점들, 긍정적인 부분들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뭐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리지만은 증시가 상승만 할 수는 절대 없기 때문에 항상 상승 시에도 조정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 네, 다시 한번 좀 강조를 드리겠고요. 아무튼 이런 이제 그 우려감들과 악재와 호재가 공존을 하게 되면서 상승과 하단을 당분간은 좀 제한시키면서 좀 가지 않을까 이런 판단도 좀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중국 봉쇄에 대한 어떤 완화 가능성도 계속해서 좀 지켜봐야겠고요. 일단은 극단적인 어떤 위험 심리는 좀 일단락이 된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우리가 좀 분할로 충분히 전략을 세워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좀 판단을 내려보도록 하겠고요. 이렇게 지금 조정이 나오는 장세에서도 오늘 역시도 굉장히 좀 급등하는 종목들이 많이 있죠. 그래서 저희 프로그램을 통해서 오늘 또 랭킹 종목에 어떠한 종목들이 나왔는지 한번 같이 네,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이제 그 랭킹을 한번 보도록 할 텐데요. 1위가 항상 눈에 띄겠죠. 그래서 우림피티에스 이 종목은 이제 많이 보셨을 것 같아요. 그 전부터 저희 프로그램에서 항상 상위권에 자주 포착되던 종목인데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오늘도 이제 장중 최고 수익률 17.43%를 달성을 하게 되면서 현재 주가 흐름도 신고점을 갱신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해성 TPC죠. 10시 12분에 최고 수익률 8%를 달성을 했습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제 로봇용 감속기를 이제 개발하고 제조하는 기업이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최근에 이제 삼성전자가 로봇 관련 산업을 해서 굉장히 좀 고군분투를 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현재 뭐 로봇 업계가 전반적인 수혜를 좀 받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해성 TPC와 이제 다른 뭐 로보로보, 휴림로봇 이런 동종업계랑 비교했을 때 조금 차별성을 둔다라고 한다면은 국내에서 이제 유일하게 이 로봇용 감속기 분야에서 양산 시스템을 좀 많이 갖추고 있는 이제 그런 기업이다라고 좀 보시면 되겠고요. 또 국내 최초로 로봇용 감속기도 개발한 유일한 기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매수세가 굉장히 좀 강하게 몰리는 것으로 좀 판단이 되고 있고요.
이 종목 점수를 한번 같이 좀 보도록 할 텐데 당연히 뭐 점수가 높아야지 좋은 거겠죠. 뭐 상승 예측 점수가 무려 86점이죠. 빅데이터 점수도 굉장히 상위권에 있습니다. 외기 점수도 이 정도면은 양호하죠. 현재 지금 하락 조정장에서도 외인 기관 점수가 72점대면은 굉장히 좀 양호한 흐름이다. 예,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다른 업도 한번 같이 볼게요. 뭐 휴림로봇 같은 경우에는 예측 점수가 아까 해성 TPC보단 높은데 외기 점수가 굉장히 좀 아쉽죠. 그렇기 때문에 밸런스가 사실은 해성 TPC보단 좀 좋지 않다. 예, 이렇게도 좀 볼 수가 있겠고요. 로보로보는 원래 로봇 관련 대장주였었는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 뭐 대장 역할을 잘 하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상승 예측 점수, 외기 점수 나름 뭐 무난한 그런 상황인데 일단 수급 흐름에서 해성 TPC랑 휴림로봇보다 지금 아래에 있다라는 점, 이런 점들을 봤을 때 지금 현재 그 로봇 관련주 중에서 해성 TPC가 종목 점수가 가장 뛰어나고 밸런스도 좋다. 이렇게 좀 정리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관심 있게 조금 계속해서 지켜보면 어떨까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로봇 관련주도 결국에는 미래 산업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지금 당장에 활용을 하지 못하더라도 기술 발전은 계속해서 좀 될 수밖에 없기 때문이죠. 네, 그리고 이제 마지막 종목 오늘 화일약품을 볼 텐데요. 최고 수익률 6.75%입니다. 이 화일약품은 오늘 좀 갑작스러운 이슈에 좀 반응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국내에서 지금 처음으로 이 소아급성간염이 발견이 됐다라는 소식에 오늘 관련주로 엮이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일단 화일약품은 이전에 이제 엔테카비르라는 어떤 B형 간염 치료제를 한미약품에서 기술 이전을 받은 적이 있었습니다. 뭐 이에 따라서 지금 치료제에 대한 어떤 수혜주로서 상승을 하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은 바이오주 치고는 뭐 폭발적인 성장세는 아니지만 매출액, 영업이익이 상당히 꾸준히 잘 나와주고 있는 기업 중에 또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 종목도 한번 종목 점수 보도록 할 텐데요. 이 종목도 상승 예측 빅데이터 점수 좀 상위권으로 양호한 편이죠. 외기 점수도 나쁘지 않습니다. 어쨌든 50점에서 이제 위기 때문에 조금 양호한 흐름이라는 거. 향후에 이제 외기 점수가 조금 더 올라가게 된다면은 추가 상승도 가능할 것으로 좀 예상이 되고 있는데요. 일단은 거래량이 실렸다라는 것은 그날의 이제 인기나 이제 이슈몰이가 잘 된 이제 기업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뭐 당장에 뭐 몇 프로 더 간다, 내일 올라간다, 하락한다 이런 것들은 우리가 알 수가 없지만은 일단 그날 시장에서 인기가 있었다라는 거고 재료를 보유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추후에 다시 한번 관련 재료들이 언급될 시에 상승 가능성이 높겠죠. 그래서 아까 우림 PTS처럼 저희 종목의 상위권에 항상 포착되는 종목들은 다 이유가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도 한번 그냥 관심 있게 그냥 주목해서 좀 관찰을 해보시면 좀 좋겠다라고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고요. 이렇게 매일 장중에 상승 종목을 포착해주는 이 프로그램이 궁금하신 분들은 아랫번호로 문자 남겨주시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